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이일 외신 브리핑입니다. 가자지구에서 구호물자를 받기 위해 모여있던 민간인들이 사망한 사건과 관련해 영국을 포함한 스물여덟 개국이 이스라엘의 책임을 강하게 규탄하는 공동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가자지구 보건부에 따르면 주말 동안 백 명 이상의 팔레스타인인이 음식 배급을 기다리던 중 이스라엘군의 총격으로 숨졌고 추가로 열아홉 명이 영양실조로 사망했습니다. 영국 외무장관 데이비드 레미는 하원 연설에서 절망적이고 굶주린 아이들을 겨냥한 공격이라고 비판했으며 스물여덟 개국은 성명에서 가자 민간인들의 고통이 새로운 차원에 도달했다며 이스라엘의 행위를 비인도적 살상으로 규정했습니다. 방글라데시 다카에서 공군 훈련기 에프 세븐이 학교 캠퍼스에 추락해 최소 스물일곱 명이 사망하고 백칠십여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사고는 마일스톤 학교 인근에서 발생했으며 목격자에 따르면 비행기가 건물을 정면으로 들이받았습니다. 기체 결함이 원인으로 추정되며 조종사도 사망했고 정부는 공식 애도의 날을 선포했습니다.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러시아와의 새로운 평화회담을 수요일 터키 이스탄불에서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러시아의 오십 일 내 휴전이 없을 경우 제재를 경고한 직후 발표된 조치입니다. 회담은 포로 교환과 젤렌스키 푸틴 정상회담 가능성에 초점을 맞출 예정이며 러시아는 입장 차이를 강조하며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 간수성 텐수이시의 한 유치원에서 이백삼십오 명의 아동이 납중독에 걸렸고 유치원 요리사들이 음식의 색감을 위해 납 페인트를 사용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검출된 납 농도는 기준치의 이천 배에 달했으며 당국은 사건을 은폐하려 한 공무원 열일곱 명을 징계하고 여섯 명을 체포했습니다. 호주 남부 연안에서는 독성 조류 대번식으로 인해 바다가 녹색으로 변하고 해양생물 사백 종 이상이 폐사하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이 조류는 수도 특별구 면적의 두 배에 달하며 정부는 천사백만 호주 달러의 긴급 지원을 발표했으나 공식적인 자연재해 지정은 거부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어업인들은 삼 개월 이상 수입이 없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는 미국에서 엘살바도르로 추방된 자국 이주민 이백오십이 명이 세코트 감옥에서 성적 학대와 구타 등 체계적인 고문을 당했다는 의혹을 조사 중입니다. 이는 트럼프 행정부의 강경한 이민 정책과 연관된 결과로 베네수엘라 검찰은 현재까지 백이십삼 건의 학대 신고를 수집했다고 밝혔습니다. 베트남 하롱베이에서는 갑작스러운 노해우 중 관광선 원더시호가 침몰해 최소 서른다섯 명이 사망하고 다수가 실종됐습니다. 당시 배에는 마흔아홉 명이 탑승 중이었으며 생존자는 하늘에서 번개가 치는 순간 배가 뒤집혔다고 진술했습니다. 이천십일 년에도 유사 사고로 열두 명이 사망한 바 있습니다. 브라질 연방경찰은 자이르 볼소나루 전 대통령의 자택을 압수수색하고 법원이 쿠데타 혐의 재판을 앞두고 도주 우려를 이유로 전자발찌 착용을 명령했습니다. 또한 볼소나루는 외국 지도자 접촉 금지와 야간 통금 조치도 받았으며 검찰은 그를 정부 전복 음모의 주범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본 이시바 시게루 총리가 이끄는 자민당 공명당 연정이 참의원 선거에서 과반 의석을 상실했습니다. 이는 물가 상승과 대미 무역 협상 지연에 대한 불만이 반영된 결과로 이시바 총리는 총리직을 유지하며 정책 추진을 이어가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중국 내에서 전기차, 음식 배달, 태양광 등 제조업 전반에 걸친 저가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디플레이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이를 경쟁이 너무 많다는 구조적 문제로 진단했으며 오월 기준 산업 이익이 전년 대비 구 점 일 퍼센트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캐나다에 대해 삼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할 수 있다고 경고하며 캐나다인을 비열하고 거칠다고 비난했습니다. 팔월 일일 추가로 오십 퍼센트까지 관세를 올릴 가능성도 시사했고 전문가들은 이는 가계당 연 천삼백 달러 부담 증가와 같은 효과를 가져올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이일 사무리 외신브리핑이었습니다.